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아, 조금 전에 제가 참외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지금 저쪽에는 고구마가 두 줄이 심어져 있고 여기는 지금 제가 검정 땅콩을 심었습니다. 이 검정 땅콩은 이 하얀 땅콩보다 키가 조금 크고 좀 자리는 조금 더 차지하는데 땅콩을 심었을 때 하얀 땅콩보다 이 땅콩이 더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흰 땅콩보다 이제 이 검정 땅콩을 심었는데요. 이 땅콩을 이제 캐서 까보면 완전히 까만 게 아니고 약간 가지색 이제 색이 나타나는 땅콩인데, 이게 안토시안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또는 또 칼륨 성분도 좀 들어있고 그래서 이게 건강에 굉장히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당뇨병에도 좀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나쁜 콜레스테롤 낮추고 또 좋은 콜레스테롤 또 올려주고 그래서 음, 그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이 땅콩은 누구나 하루에 조금씩만 드시면은 건강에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검정 땅콩을 작년에도 캐보고 이제 올해도 조금 캐봤는데 저쪽에도 땅콩을 조금 심었는데 이쪽에는 이제 검정 땅콩을 이제 많이는 안 나가도 이제 조금씩 찾는 사람이 있어서 이제 검정 땅콩 종자도 조금 할 겸 많이는 안 심고 여기다가 조금 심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땅콩을 이제 가물어 가지고 여기 심어 놓고 비를 한 번인가 두 번밖에 못 맞아서 이제 비닐도 멀칭을 했기 때문에 조금 오면은 또 또랑이로 다 나가고, 예, 지금 이제 저번에 제가 이제 물을 한번 뿌려줬더니 이제 그나마 그 물 빨아먹고 이제 비 오고 그러니까 요즘은 조금 이제 나아졌는데, 지금 이제 일찍 심으신 분들은 땅콩이 이제 많이 커가지고 이만큼 크고 꽃도 노랗게 이제 많이 핀 다음에 요즘은 이제 저희도 지금 늦게 심었어도 지금 지금 하나 이렇게 파보니까 이게 지금 땅콩 발인데 이렇게 지금 발을 내밀고 있습니다. 여기 하얀 게 이제 땅콩이 되는 거고 이게 이제 땅속으로 이제 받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유공 비닐을 깔았기 때문에 여기다 깔아놔도 이 땅콩이 이 비닐을 다 알아서 뚫고 들어가는데, 그냥 뭐 고구마 멀칭 할 때 쓴 비닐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 비닐을 깔고 땅콩을 심으셨을 때는 이 땅콩이 발을 나오면서 백 퍼센트 뚫고 들어가지를 못하고 일부는 뚫지를 못하고 비닐을 위에서 이게 뿌리만 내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땅콩이 많이 생기질 못하기 때문에 많이 안 심으시고 이렇게 유공 비닐을 안 깔고 일반 비닐을 깔으신 분들은 요 가생이를 뺑 둘러 한 뼘 정도 원형으로 돈다고 생각하고 비닐을 찢어서 이렇게 뒤로 밀어놔야 이 땅콩이 이 땅속으로 뿌리를 박고 가을에 땅콩이 많이 생겨가지고 캘 수 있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놔두게 되면 이 비닐가 두꺼워서 뚫지를 못하고 가운데만 조금 뚫고 들어가고 나머지는 못 들어가지고 이렇게 들어보게 되면 발만 잔뜩 났지 나중에 땅콩을 많이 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려우시더라도 일반 비닐을 까셨으면 꼭 찢어 가지고 이렇게 벌려 놓으셔야 이 땅콩이 잘 앉겠습니다. 그리고 흙을 고랑에서 파실 수 있으면 흙을 파서 요 가운데다 조금 올려주는 것도 조금 도움이 되니까 흙을 파서 조금 요 가운데다 조금 놔주시게 되면 이 발 내릴 때 더 도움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유공비닐을 깔았으니까 신경 안 쓰고 그냥 내비두면은 알아서 다 파고 들어가니까 아무 뭐 다시 또 손을 볼 일이 없으니까 내년부터는 땅콩을 심으실 때 뭐 조금 심으니까 그냥 할 수 없이 비닐로 사기가 뭐하니까 안 사시는데, 어 그거 땅콩 비닐로 뭐 비싸지도 않으니까 그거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되는 요만한 통에 구멍도 다 뚫려서 이렇게 말려 있으니까 그거 한 통만 사서 두시면 햇빛에다만 안 보게 보관하시면 몇 년 동안 잘 쓰니까 쓰시니까 그걸 사셔서 나중에 또 이렇게 찢고 하면은 또 풀도 나고 또 가뭄도 더 타고 그러니까 아예 심으실 때 땅콩 전용 유공비닐을 쓰시게 되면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이 있으니까 내년부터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이 땅콩은 제가 심어 보니까 이제 뭐 외줄로도 심을 수 있고 쌍줄로도 심을 수 있는데 유공비닐은 사게 되면은 꼭 쌍줄로 지그자기로 이 구멍이 뚫렸을 때 똑같이 뚫린 게 아니라 하나 여기 뚫렸으면 하나 이쪽으로 뚫리고 하나 이쪽으로 뚫려서 서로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게끔 지그자기로 뚫려 있기 때문에 예, 땅콩이 쌍줄로 심으면서도 포기수도 많이 들어가고 예, 좋은 점이 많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땅콩을 심으실 때는 저희가 이제 모종을 이제 길러서 팔기도 하지만, 그래서 모종을 팔 때 이제 두 개씩 넣는 경우도 있고 이제 하나씩 넣는 경우도 있는데, 예, 집에서 땅콩을 혹시라도 이제 뭐 심으신다든지 씨앗으로 심게 되면은 예, 하나씩 심는 것보다는 두 개씩 심는 것이 예, 수확량이 더 많으니까 두 개씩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밭에다 그냥 씨로 다 심을 때는 아, 비둘기나 꿩이나 이 새들이 이 땅콩 알맹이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하신다고 보면은 씨로 심는 것보다는 예, 모종을 길러서 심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육묘장에서 모종을 사서 심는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이 땅콩을 심으실 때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콩은 제가 심어보면 애지간하면 약을 안 줘도 다 그런 대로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거름을 너무 많이 해도 막 넝쿨만 이렇게 무지해 가지고 적당한 이제 거름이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치명적인 병이라든가 그런 거는 제가 많이 안 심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또 땅콩도 이렇게 이 줄기나 벌레다리 이렇게 많이 안 먹고, 이제 단지 이제 퇴비를 많이 낸 밭은 땅 속에 뭐 군빙이나 근심이나 이제 그런 개박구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살게 되면 이 땅콩 알맹이가 이제 연그러 갔을 때 특히 군빙이가 구멍을 뚫고 들어가서 땅콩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 땅콩이 이 심을 밭에 고구마를 심었을 때 고구마를 많이 긁어서 막 못 쓰게 한다든지 할 때는 반드시 살충제 잎제를 땅속에다 뿌리시고 해야 땅콩 수확량이 훨씬 많아지겠습니다. 저도 맨날 그냥 심어 보니까 이 굼벵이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보통 한 나무에 막 열 개, 스무 개씩 알맹이를 못 쓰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살충제 잎제를 뿌려, 뿌리면은 그 굼벵이가 없으면은 땅콩을 깨끗하게 캘 수 있고 더 썩지도 않고 굉장히 좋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땅콩은 지금까지도 뭐 약 한번 안 줬는데 깨끗하게 잘 크지만 이제 장마 때 비가 이제 하도 많이 오고 땅콩이 이제 오랫동안 날짜가 가서 이제 늦, 늦게 잎이 약간 노화될 시기에 땅콩이 여물어가는 시기에 이제 한 가지 걸리는 병이 흰가루병이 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흰가루병이 걸리면은 이 이파리가 이게 점점점 하얗게 되다가 다 말라버리게 되면은 이 땅콩이 여물을 때 잎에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줄기나 뿌리로 이 땅콩 알맹이를 못 보내기 때문에 그냥 말라버리면 땅콩이 쭉쟁이가 많으니까 꼭 그때 좀 그 배수가 잘 안 되고 땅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 잘, 이 바람이 잘 안 통하고 그럴 때는 그런 이제 흰가루병이나 흑반병이 걸리게 되면 이 땅콩은 이 금방 내 삽시간이 까맣게 돼가지고 이렇게 마르는 경우가 있으니까 예, 살충제를 주시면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땅콩은 그 껍데기가 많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꼭 땅콩 심는 데는 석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석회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 이 땅콩이 껍데기를, 껍데기를 만들 때도 시원찮고 또 땅콩이 여물 때도 잘 여물지를 못하니까 땅콩 심는 밭은 반드시 석회나 아니면 규산질을 좀 뿌리시던지 아니면 규산질도 석회가 없을 때는 농협에 가셔서 용성인비라도 사서 넣게 되면 이 땅콩이 아주 잘 끝까지 여물고, 또 땅콩을 캐서 말렸을 때도 이게 소리가 너무 나는 거는 땅콩 알맹이가 제대로 여물지를 못한 거니까 반드시 꼭 석회를 성분을 꼭 이 땅콩에는 꼭 주셔야 된다. 석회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쭉쟁이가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땅콩 심는데 또 하나 부족한 성분이 이제 마그네슘 성분인데, 이 땅콩에 마그네슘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 땅콩이 한 칠월 한 말부터 팔월 초에 이파리가 이렇게 파래야 되는데 노랗게 이 황갈색을 띠면서 이파리가 그럴 경우는 그게 마그네슘 결핍인데, 에, 꼭 마그네슘을 백 평에 한 육, 칠 킬로그램씩 뿌리게 되면은 이파리가 두터워서 흑성 흑반병도 덜 걸리게 되고 땅콩이 잘 되는데 이제 도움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꼭 땅콩 심을 밭은 벌레가 그 굼벵이가 있는 경우는 꼭 잎제를 땅속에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땅콩은 이 땅콩 알맹이가 그 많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석회를 꼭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후기에는 흑성 흑반병이 꼭 걸리게 되기 때문에 땅콩을 늦게까지 잘 여물게 하려면 이파리가 노랗게 단풍 들 정도로 유지가 돼야 땅콩이 또 잘 여물겠습니다. 그리고 또 땅콩을 캐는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이 땅콩이 다 흙속에 떨어져 가지고 줍기도 나쁘고 또 죽는다고 하더라도 그 땅콩은 이미 캐는 시기가 지나서 땅콩 속이 곰팡이가 생기고 또는 또 일부 썩고 그러니까 땅콩은 예를 들어서 한 구월 한 이십 일 넘게 되면은 그때부터 한번 한 포기 캐봐 가지고 땅콩이 통통하게 여물고 이렇게 캤을 때 땅콩 줄기에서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을 때는 아직 캐는 시기가 안 됐으니까 그때는 조금 더 놔뒀다가 땅콩을 이렇게 뽑았을 때 땅콩이 막 몇, 몇 개씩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딱딱하게 잘 여물었으면 그때 캐셔야지, 너무 늦게 캐시게 되면은 반은 떨어지고 또 떨어진 거는 또 썩게 돼 가지고 땅콩을 캤을 때 썩은 것도 많이 있게 되고 또 맛도 덜하고 그러니까 땅콩을 캐실 때는 그 수확 시기를 잘 지키셔 가지고 제가 볼 때는 구월 한 이십 일부터 그 말경에가 가장 많이 캐는 것 같으니까, 물론 지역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조금 일찍 심은 사람은 조금 일찍 캐게 되고 조금 또 늦게 심은 사람은 또 늦게 캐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관리를 잘못 하셔가지고 흑성 흑반병이 일찍 걸리거나 마그네슘 부족, 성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칼슘, 성, 칼슘 성분이 부족하면 이 땅콩의 이파리가 늦게까지 유지를 못하고 중간에 말라버리게 되면은 또 캐는 시기가 좀 빨라집니다. 그러면 그렇게 빨리 캐는 땅콩은 또 수확량도 많이 떨어지고 또 제대로 여물지도 못했으니, 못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농작물은 심었던 데다 꼭 심으시지 말고 가능하면은 올해 여기다 땅콩을 심었으면 내년에 이쪽에다 심고 교대로 바꾸시는 것이 제거를 안 타서 굉장히 농사 짓는데 도움을 많이 받, 받, 받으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꼭 같은 자리에다 심게 되면은 모든 농작물은 자기가 필요한 성분을 그에 다 빨아먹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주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꼭 그 자리에다 꼭 심을 경우는 아, 그만큼 거름을 많이 빨아먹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미량 성분이라든지 탭이라든지 그런 성분을 잘 보충을 해줘야 작물이 연작을 해도 잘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땅콩을 여기다 심어 가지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뭐 앞으로 수확 시기라든지 또 병해충 관리라든지 아니면 지금 발이 나오니까 일반 비닐로 까신 분들은 비닐도 찢어서 발을 밖에 만들면 수확량이 많아지니까 여러 가지 도움되는 말씀을 많이 올렸, 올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